네, 찾으셨으면은 이십이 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오직 피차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쫓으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네. 에, 지난주에 에, 감사연보 어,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을 보니까 어, 많이 예, 드렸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오늘 말씀은 이 감사에 대해서 보다 정확하게 하나님께 감사함으로써 하나님이 이 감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아, 여기에 대해서 보다 정확하게 알고 감사함으로써 어, 하나님이 예, 기뻐 받으시는 온전한 감사가 될 뿐만 아니라 그 감사로 인한 어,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바라면서 어, 이 말씀을 증거하게 됐습니다. 음, 제목부터 같이 해보겠습니다. 범사에 감사. 같이 합시다. 시작. 범사에 감사. 네, 범사에 감사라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모든 일에 감사하라 그 말입니다. 네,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슬픈 일이든지 모든 일에 감사하라. 네, 참 범사라는 것이 좋은 일, 좋은 모든 좋은 일에만 감사하면 좋겠지만은 어떤 때는 우리가 뜻하지 않은 일도 만나고 슬픈 일도 만나고 다 여러 가지 참 일을 만나는데, 그럴 때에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데 실생활에서는 이렇게 무조건적인 감사를 한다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 범사에 감사해라 했으니까 무조건 덮어놓고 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하나님도 원치 않으십니다.
아, 물론 뭐 범사에 감사하라 했으니까 어, 감사하면은 그 기본적인 복은 받을 수가 있겠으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체 그 성화의 하나님의 뜻대로의 그 복은 어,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런 감사를 하면은 어, 그것은 이제 에, 성경을 쫓아서 감사하는 그 감사는 되겠으나 아, 강제나 억제가 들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오히려 가릴 수 있는 어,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는 어떤 감사를 해야 되는가 할 때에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받아들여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온전한 감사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감사에는 크게 두 종류의 감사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기본 감사가 있고 또 하나는 어, 범사의 감사는 온전한 감사가 있습니다. 아, 감사는 이렇게 항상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 범사의 감사라는 그 온전한 감사는 무엇이 기본이 되어야 되느냐 하면은 그 기본 감사 세 가지가 우선 기본이 된 감사라야 온전한 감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어, 기본 감사가 무엇이냐 하면은 어, 제가 몇 가지라고 했죠? 예, 이건 이제 뭐 감사하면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뭐 끝나는 줄 알았는데 좀 이렇게 하나님은 좀 복잡하게 해놨습니다. 아, 이것은 왜 그런가 하니, 에, 하나님의 나라는 어, 감사의 나라인데 거기에는 하나도 하나님의 그 법에 이상이 없는 그 감사라야 그것이 온전한 감사가 되기 때문에 에, 이렇게 우리에게 감사를 할 때는 기본 감사 요 세 가지를 항상 기본으로 두고 감사해야 된다. 아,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첫째가 뭐냐 하면은 십오 절입니다. 아, 십오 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에 대하든지 모든 일을 대하든지 뭐 어떤 것을 대하든지 첫째가 항상 선을 쫓으라. 이렇게 감사의 기본 첫째가 항상 선을 쫓으라 이겁니다. 첫째가 뭐라고요? 항상 선을 쫓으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감사할 때에는 항상 선을 쫓아서 어, 감사해야 됩니다. 예, 그러면 선이라는 게 뭐고 악이라는 게 뭐냐 할 때에 에, 선은 어, 하나님 중심입니다. 또 악은 어, 하나님 중심 외의 것을 다 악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중심이든지 가정 중심이든지 민족 중심이든지 뭐 세상 중심이든지 어떤 중심이든지 하나님 중심 외에는 다 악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우리 중심은 하나님의 중심을 쫓아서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무슨 물질이나 또 도덕이나 정치나 가정일이나 아, 뭐 학업이나 사업이나 무슨 취미나 친구 교류나 무슨 일을 할 때에 우리는 무엇을 쫓아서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됩니까? 예, 선을 쫓아서 어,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아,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쫓아서 감사하는 그 생활이 아니면은 뭐 일시적으로 좋은 일 만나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했지만은 어, 그게 하나님의 복에 이게 조금이라도 좀 어긋나면은 조금 있으면은 자기 중심으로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아 조금 더 생각해 보니까 이웃집보다 나는 더 많이 했는데 또 작아졌네. 예, 또 나는 두 시간 일했는데 저 사람은 한 시간만 일했는데도 저런 복을 받네. 예, 이렇게 자기 중심, 자기 위주 어, 요거로 돌아오면은 처음에는 감사한데 어떨 때는 뭐 감사해서 눈물도 찔찔 흘리는데 조금만 돌아서서 악으로 돌아오면은 그게 원망이 되고 슬픔이 되고 오히려 미움이 되고 어, 악독이 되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감사는 언제든지 하나님을 중심한 그 중심 생활에서의 감사가 되어져야 에, 기본적인 감사 첫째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 그러기에 모든 일에 대할 때에 에, 하나님 중심, 그 중심으로 감사하는 이것이 기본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되겠고, 두 번째로는 십육 절입니다. 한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네. 요 기쁨, 항상 기뻐하는 그것이 우리의 기본 감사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기뻐해야 될 이유는 어, 어떤 것을 기뻐해야 되느냐 하면은 우리가 여생에 살면서 기뻐해야 될 일이 많이 있지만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뻐해야 될 일 크게 세 가지를 세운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택자된 것을 기뻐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예정하시고 창조하시고 또 보존 섭리하시고 하시는데, 그러기에 내가 하나님의 그 택함을 입은 자다. 아, 택함을 입지 않은 사람은 주님의 그 대속구원을 입을 수도 없고 천국도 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택함을 입었기에 여러분들이 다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어, 그 어느 교파에서는 뭐 자기 교파에 들어와야 천국을 간다. 또 열심히 염보를 많이 해야 천국을 간다. 뭐 재산을 바쳐야 천국을 간다. 이랬었지만은 어, 그건 다 조작백입니다. 아, 정확하게 천국에 갈 사람들은 누군고 하니 택함을 입은 사람이라야 됩니다. 택함을 입은 사람들이라야 아, 대속을 입고 천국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택함을 입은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아, 이 택함을 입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지금의 모든 현실들을 이루어 가시는 그 섭리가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택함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겠고, 두 번째로는 이제 에, 말씀하시, 말씀을 드린 대로 주님의 그 대속, 대속으로 이 택함을 입은 사람들의 에, 그 지옥 형벌을 받은 것에 대해서 구원하신 그 구원을 입은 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뻐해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첫째는 택함에 대해서 기뻐해야 되고, 두 번째는 뭐에 대해서 기뻐해야 된다고요? 에, 대속을 입은 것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에 대해서 기뻐해야 되느냐 하면은 우리를 이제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아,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을 찾아서 하나님의 그 감동대로 살 수 있는 그 믿음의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진리와 영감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인도에 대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아, 기뻐해야 됩니다. 요 세 가지, 요 세 가지를 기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 기뻐하는 것은 어, 방금 몇 가지로 어, 기뻐해야 된다 했습니까? 예, 제가 뭐 여러분들을 무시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머리 마음 속에 깊이 새겨지기를 소원하면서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택함을 기뻐해야 되겠고, 두 번째는 대속을 기뻐해야 되겠고, 세 번째는 뭐지요? 진리와 영감으로 인도하는 그 믿음의 사람을 만들어 가시는 거기에 대해서 기뻐해야 됩니다. 아, 요 세 가지가 기쁨이 된 감사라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어, 감사에 대해서 두 가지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은 여기에 십칠 절입니다. 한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네, 요게 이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본 감사의 세 번째입니다. 아, 쉬지 말고 기도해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니까, 아, 뭐 공부할 때도 기도해야 되겠고, 사업도 사업하는데 바쁜 때도 기도해야 되겠고, 또 무슨 운동을 하는데도 기도해야 되겠고, 운전할 때도 기도해야 되겠고, 뭐 기도하지 않을 그런 어, 참 기, 뭐 바쁜 그런 현실에서도 어, 기도하라 이렇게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 기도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뭐 어누리가 없는 겁니다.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현실적으로 볼 때에 에, 상대방하고 말하고 있는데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 또 뭐 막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거기에 일에 열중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 또 뭐 운동을 뭐 바쁘게 하고 있는데 뭐 어떻게 그걸 기도합니까? 네, 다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 기도는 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그 기도는 어, 네 가지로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입니다. 첫째는 입으로 기도합니다. 이 입으로 하나님께 입으로 기도하는 거, 손 모아서 눈 콕 감고 이렇게 에, 기도하는 거, 입으로 기도하는 거, 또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 에, 마음 없이 기도하면 안 되기 때문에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어, 기도를 했으면 그대로 행동을 해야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어, 예를 들어서 하나님 아버지 올해 농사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했으면은 그 농사를 짓기 위해서 땅도 뭐 이렇게 에, 그 일궈야 되고 또 거름도 줘야 되고 씨도 뿌려야 되고 어, 또 이렇게 그것을 뭐 병해충도 없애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됩니다. 그 행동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그 과거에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에 복음이 왔을 때 예, 하나님이 다 해주실 것이라 요걸 믿고 어떤 농부가 아, 농사는 짓지 않고 성경 보면서 매일 기도하면서 어, 보리 농사가 잘 되기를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오리월 달에 보리 농사할 때 에, 보리가 안 나오니까 <laughs> 예수야 예수야 내 보리 어쨌노 하는 어, 그런 어, 우스갯소리를 했다고. 그러니까 이제 첫째는 기도할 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첫째는 무엇으로 기도를 해야 된다 했죠? 예, 입으로 기도해야 되고, 두 번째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고, 세 번째는 행동으로 해야 됩니다. 기도를 했으면은 행동을 해야 됩니다. 어, 예컨대 하나님이 하나님께 하나님 어, 참 올해는 건강을 주십시오. 어, 올해는 참 어떻게든지 건강하게 이렇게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해놔놓고는 기도는 그래 해놔놓고 뭐 어, 거기에 대한 알맞는 운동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영양을 섭취한다든가 이런 건 하지 않고 누워가지고 딩글딩글 구르면서 건강 주십시오. 그렇게 하는 거는 이제 행동이 외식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줍니다. 예, 그러기에 뭐 사업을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에, 혹은 뭐 가정 행복을 하든지 무엇이든지 입으로 했고 마음으로 했으면은 그 다음에 그 행동이 따라와야 됩니다.
행동이 따라오지 않는 그 기도는 외식 기도라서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물질의 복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저 깊은 산속에 가서 막 기도를 사십 일 금식, 뭐 오십 일 금식, 백 일 첫날 만날 금식에도 그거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맞는 어 그때 너는 여기 가서 일해라. 넌 저 가서 사업을 해라. 너 이 사람을 만나라. 어, 저기 가서 뭘 해라 하는 그 뜻을 따라서 이렇게 행동을 해야 되지. 에, 입으로 마음으로 해갖고 뭐 나를 뭐 세상 최고의 갑부로 만들어 주십시오. 암만 기도해도 그 하나님 안 들어줍니다. 그건 외식이기 때문에. 그래 행동으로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넷째가 뭐냐 하면은 자체 기도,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자체. 자기 자체가 그런 기도의 사람이 되어지는 걸 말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자체 기도의 사람이 되어진 사람은 이제 필연적으로 거기서 나오는 속 깊은 감사가 나옵니다. 그럼 자체 기도가 사람이 되는 데에는 어 이제 에 우리가 뭐 직장 생활을 하든지 차를 타고 가든지 뭐 운동을 하든지 뭐를 하든지 거기에 자기가 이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사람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아, 내가 이런 기도를 미처 못했네 했지만은 그러나 이제 그 사람은 기도의 사람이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사람의 그 기도를 이미 받으십니다. 아, 요 이제 속 깊은 그 기도인데, 예, 그러면 이제 이런 사람은 어, 그 기도를 인해서 하나님 중심도 만나지고 또 기쁨의 사람이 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목적과 대속과 아, 그 진리와 영감을 만나는 사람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예, 그 사람은 이제 예, 감사의 예, 기본적인 그 기본을 갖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 그러기에 자, 감사하는 그 기본 감사는 세 가지를 했습니다. 첫째는 뭘 해야 된댔죠? 항상 선을 쫓아라. 두 번째는 항상 기뻐하라. 세 번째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자, 이러면 이제 이 사람은 세 가지의 기본 감사를 충실히 한 사람이 되어졌다면은 이 사람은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된 겁니다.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된 겁니다. 아, 기본적으로 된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 사람은 항상 기뻐하는 그 기쁨으로 사는 그 믿음의 사람이 만들어졌습니다. 아, 항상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자기의 택함을 믿고 대속을 믿고 진리와 영감의 그 믿음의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세 번째로는 쉬지 않고 기도하는 그 기도의 사람이 되어지면은, 자, 기도는 몇 가지로 기도했는데 있죠? 네 가지로 했죠. 입으로, 마음으로, 또 행동으로, 자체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지면은 이 사람이 이제 온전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그 감사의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 사람에게는 나쁜 일을 줘도 이제 무엇이든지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해보고 믿음으로 생각해보고 기도로 이렇게 해보니까 아, 이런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고 또 깊은 은혜가 있고 여기에서 내가 성취해야 될 하나님의 그 온전한 인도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그 사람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제 건설적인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온전한 감사를 드리지 않아도 우리가 평소에 무슨 일을 만나면 하나님한테 감사를 하면은 그 감사에 대한 하나님이 그것도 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 감사해라, 아, 그러면 복을 준다 이렇게 한 하나님의 법이 있기 때문에 감사를 하면은 거기에 대한 복을 줍니다. 근데 그 복은 어떤 복이냐면은 선물입니다. 선물. 예. <coughs> 어떤 일을 한 것에 대한 그 상급, 선물, 어, 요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런데 이제 그 선물을 가지고 누릴 수 있는 자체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면은 범사에 감사하는 그 온전한 감사를 드리는 사람에게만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하면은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라. 아, 여기에 십팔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아, 뜻대로의 사람이 되어진다. 아, 암만 많은 선물을 갖다 줘도 이 사람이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못 되면은 그거는 뭐 우리에게 비행기를 갖다 주고 로켓을 갖다 주고 온갖 뭐, 어, 병원에서 쓰는 어떤 기계들은 뭐 수십억 하는 그런, 어, 기계들도 있습니다. 그런 거 우리 옆에 갖다 줘봐야 뭐 이거는 스위치는 켤 수는 켜라면 켜겠지만은 그건 못합니다. 아, 그런 것처럼, 어, 이것을 누릴 수 있고 사용할 수 있고 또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천사도 영광을 돌리고 만물들도 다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 자체의 하나님의 그 뜻대로의 사람은, 어, 온전한 감사를 드리는 사람이라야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하는 이것은 첫째로 모든 일에 대해서, 모든 사람에 대해서, 모든 물질에 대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는 그 사람을 만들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두 번째는 모든 일에는 목적이 있고 예정이 있고 또 창조와 보존 섭리가 있는데 그것이 너를 위해서 목적하신 것이고 또 너를 위한 대속이고 너를 믿음의 사람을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그 뜻이다. 아, 그러기에 에, 요 어, 기본 감사가 되어 있어야 된다. 또 세 번째로는 이제 무슨 일을 하든지 입으로, 마음으로, 행동으로, 자체로 기도하는 그 사람을 만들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요 뜻에 맞는 사람이 되어진다면은 이제 하나님의 그 목적이 온전히 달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학교 공부할 때에도, 주일학교 중간반 공부할 때에도 속합이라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학생들이 그걸 기억하는지 모르겠으나 속합은 마치 불에다가 그 종이를 넣으면은 종이는 불하고 다르지만은 넣으면은 이제 불이 됩니다. 또 나무도 불하고는 다르지만은 나무를 넣으면은 결국 불이 됩니다. 아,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분명히 다른 피조물이지만은 아, 우리가 하나님에게 속하면은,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면은 하나님 같은 사람, 하나님의 형상의 사람이 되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지만은 어, 뭐 이렇게 말하면 이게 하나님 뜻인가? 이게 하나님 뜻인가? 그렇게 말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온전한 뜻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같이 온전하고 거룩하고 깨끗하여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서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다 맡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 그러기에 이 뜻대로의 사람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어, 하나님께서 여기 원하시는 대로 세 가지를 하나님께 항상 기본적으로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온전한 감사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첫째가 뭐라고요? 항상 뭐를 쫓으라고요?
어, 그러면 이 사람은 악이 없는 사람이 됩니다. 악이. 아, 악이 없다는 것은 뭐, 어, 무슨 일을 당하든지 다 하나님 중심으로만 생각하지 자기 중심, 자기 위주, 어, 물질 중심, 또 가정 중심, 국가 중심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딱 어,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뭐라 했죠? 항상 기뻐하라. 이것을 잊어버리는 사람은, 기쁨을 잊은 사람은 목적도 없는 사람이고 대속도 없는 사람이고 또 믿음도 없는 사람입니다. 아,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만들기를 소원치 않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대속을 입고 또 믿음의 사람을 만들려는 하나님의 그 목적이 있기에 우리가 이것을 쫓아야 됩니다. 또 기도 없이 드리는 감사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다. 그러기에 이 세 가지를 항상 선을 쫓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지면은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의 사람이 되어지면 이제 그 사람은 사람이지만은 하나님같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온전한 그 어, 뜻을 다 이해하고 다 그것을 실행하고 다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그 자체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괴정교회 교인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감사를 많이 해서 선물도 많이 받아야 되겠지만은 그것보다도 자체 하나님같이 되어지는 그런 성화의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것을 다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괴정교회 교인들이 되도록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